아테콜 같은 영구 필러 맞은 코도 수술 가능한지요? 수술은 가능하죠. 물론 수술은 다 가능한데 아테콜 필러는 완전한 제거가 안 돼요. 이게 아테콜이라는 게 여러분이 어떻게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나왔을 때, 세상에 나왔을 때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영, 반영구 필러라고 해서 나왔죠. 그래서 뭐 콜라겐을 재생시켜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왔는데 실제로는 그 아테콜이라는 비드가 들어있거든요. 그 비드가 그게 이제 본시멘트 가루예요. 그게 들어있는데 그게 뭐 주변으로 흉살이 생겨서 뭐 정도 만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완전한 제거가 안 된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자, 제거는 할 수 있겠지만 백 퍼센트 제거는 안 된다. 근데 이거랑은 별개로 수술이 안 되냐 되냐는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